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李教授您好。
네, 오늘은 쌍구마오로의 반의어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어떤 반의어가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. 선생님 어떤 게 있나요?
拒人千里。
拒人千里 무슨 뜻인가요?
大家看前面两个字，拒人，呃，남을거절하다，千里，천리， <laughs> 所以就是把它拒在千里之外。
그렇게 싫은가? <laughs> 네, 네. 천리까지 멀리 이렇게 거절해서 저쪽까지 떨어져서 있다, 뭐 이런 뜻이래요. 네, 어, 그렇게 싫은가? <laughs> 자, 한번 예문 들어주시죠.
有时候，所谓礼貌，不过是拒人千里的工具。
아, 어떨 때는 所谓礼貌, 그 예의라는 것이, 예, 예의, 이, 그게 예의 맞지 않아요? 라는 게 이제 구실인 거죠. 예의라는 것이 不过是拒人千里的工具, 그 싫은 사람 거절하기 위한 어떤 수단으로 쓰인다, 뭐 이런 거네요.
네.
네, 재밌는 예문이네요. 한번 다시 읽어주시죠.
有时候，所谓礼貌，不过是拒人千里的工具。
네, 拒人千里 오늘 저도 같이 배워갑니다. 여러분도 다시 한번 잘 읽어보시고 연습해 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再见.
再见。